자, 11번 문제 보면은 아스키 코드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래서 컴퓨터의 문자 표현 코드인 아스키 코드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1번은 BCD 코드를 확장한 코드로서 대형 컴퓨터에서 사용된다. 요거는 아스키, 그러니까 BCD 코드에 관한 내용이 되겠죠. BCD 코드, 확장 BCD 코드 이런 걸 말하는 거겠고, 2번은 확장 아스키 코드는 8비트를 사용하여 256가지 문자를 표현한다. 원래 확장 아스키 코드 말고 그냥 아스키 코드는 7비트예요. 7비트인데 8비트로 확장된 거죠. 8비트를 사용하여 256가지 문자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래서 8비트라면 2의 8승을 생각하면 되겠죠. 2의 8승이니까 2의 8승을 계산해보면 2의 8제곱은 256이 나오죠. 그래서 256가지 문자를 표현할 수 있다. 맞는 내용이고, 이진화 십진 코드라고도 하며 하나의 그 문자를 4개 존 비트와 4개의 digit 비트로 표현한다. 이거는 이거 3번 보면은 EBCDIC 코드 라고 불리는 코드가 되겠죠. 3번은 그 코드에 관한 설명이 되겠죠. 4번은 에러 검출 및 교정이 가능한 코드로 2비트의 에러 검출 코드가 포함되어 있다. 에러 검출 및 교정이 가능한 코드는 해밍 코드이다. 그래서 11번 답은 그래서 2번이 되는 거고, 그 다음 12번. 다음은 좀 컴퓨터의 연산 속도 단위로 가장 빠른 것은? 자, 이거는 millisecond, microsecond, nanosecond 쭉 있는데, 그 세컨는 뭘까요? 세컨? 초를 말하는 거예요. 초. 그래서 1 millisecond는 뭐예요? 자, 1초에서 1000분의 1을 한 거. 그러니까 1000분의 1초가 되는 거죠. 0.001초. 1초도 빠른데 그 1초의 1000분의 1에 해당하는 시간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마이크로는 뭐예요? 이 millisecond 갖다 또 1000분의 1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0.0000 000001. 예. 5 100만 분의 1초. nanosecond는 또 뭐요?
1 microsecond 갖다가 또 1000분의 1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일단은 1 millisecond는 1000분의 1초, 1 마이크로는 100만분의 1초, nanosecond는 10억분의 1초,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시간이 점점 이 단위로 올라갈수록 소요 시간이 짧게 소요가 된다는 거죠. 그만큼 소요 시간이 짧아지니까 속도가 빠른 거에 느린 거예요. 시간이 짧아지니까 당연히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빠른 속도 단위는 4번이죠. 그죠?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그래서 millisecond, microsecond, nanosecond, picosecond, 뭐 femtosecond, atto까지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millis부터 atto까지 나와있죠. 13번. 다음 중 레지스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레지스터는 뭐라고 그랬죠? 레지스터는 중앙처리장치, 컴퓨터의 그 중앙처리장치에 내장된 고속의 기억 장소를 말하는 거죠. 연산하고 있는 내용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갖다가 저장하는 그 고속의 접근을 할 수 있는 그 기억 장소. 명령 레지스터는 현재 수행 중인 명령어를 가지고 있는 레지스터, 그러니까 현재 수행 중인 명령어를 일시로 저장하고 있는 곳이 명령 레지스터예요. 그리고 컴퓨터 내 내장된 메모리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접근이 가능하죠. 가장 빠른 속도로 접근이 가능한 메모리. 프로그램 카운터는 다음번에 실행할 명령어의 주소를 가지고 있다. 이것도 맞는 내용이고, 4번 운영체제 시스템 정보를 기억하고 관리한다. 요거는 이제 뭐요? 요거는 레지스터가 아니고 registry에 관한 내용이 되겠죠. 운영체제 안에 있는 일종의 그 시스템 정보 등을 기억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4번은 바로 이 운영체제 안에 있는 registry에 관한 설명이 되는 거죠. 13번 답은 그래서 4번. 그 다음에 14번. 다음 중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한 경우 수치가 클수록 좋은 것에 해당하지 않는 거.
일단 하드디스크의 용량 일단은 그 숫자가 클수록 좋죠. 더 많은 용량을, 더 많은 파일을 저장할 수 있다는 거니까. 그리고 CPU의 clock 속도, clock은 이제 그 뭐냐면 CPU의 성능을 말하는 건데, 이 clock 속도가 숫자가 클수록 CPU의 그 성능이 그만큼 좋다는 거죠. 여기 바탕화면에 내 PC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 여기서 우측 버튼 누르고요. 내 PC에 대해서 우측 버튼 누르고 속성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 이제 그 컴퓨터에 대한 기본 정보 보기 하면 나와 있고, 현재 내 PC에 깔려있는 윈도우즈 버전이 뭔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프로세서의 그 사양 나와 있죠. 그래서 인텔 셀러론 CPU 2.90GHz, 요게 바로 clock 속도 단위예요. 얘가 요게 속도가 여기 수치가 높을수록 그만큼 clock 수가 높다는 거고, 그만큼 성능이 좋아요, 나빠요? 좋다는 거겠죠. 4.00기가, 요건 뭐예요? 메모리 용량. 이 숫자가 클수록 좋아요. 그만큼 메모리의 용량이 크다는 거니까. 그래서 DVD 배속도 이제 그만큼 배속이 높으면은 DVD를 재생할 때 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거고. 그래서 2번 접근 속도는 램의 접근 속도가 아니고 램의 용량 단위라고 해야 맞는 거죠. 접근 속도가 아니고. 그죠? 접근 속도는 접근 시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접근 시간. 램에 접근할 수 있는 시간. 이 길면 길수록 어때요? 곤란하겠죠? 램에 그 바로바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접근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버벅된다. 램의 용량이 꽉 차서 버벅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14번 답은 그래서 2번.